구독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쓰레쉬 장인 이상호입니다. 오늘 신스킨 쓰레쉬, 쓰레쉬의 신스킨이 출시되었습니다. 바로 암흑의 별 쓰레쉬, 바루스와 함께 출시되었기 때문에 오늘 바루스 장인 달인 카직스와 함께 쓰레쉬 바루스, 암흑의 별 쓰레쉬 바루스의 리뷰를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오, 와, 스킨! 야, 스킨 개간지난다. 이거 뭐야? 야, 뭐야, 이거? 우와, 얘 스킨 완전 간지나는데요, 이거? 와, 이거 지금 쓰레쉬가 쓰레쉬가 아닌 것 같아요. 자, 와, 이, 야, 춤도 바뀌었네, 보니까. 야, 춤도 무슨, 어, 세련됐어요, 지금 굉장히. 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환영합니다.
자, 하나씩 다 볼까요? 자, 오, 암흑의 별을, 별을 들었다가 왔다가 저글링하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삼 번은 이 암흑의 별 돌리네, 보니까. 어우, 지금 굉장히 춤꾼이 됐어요, 쓰레쉬가. 자, 이제 바루스와 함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습니다.
<clears throat> 아, 들리죠?
어, 그래, 달카야 들리는구나. 야, 스킨 개간지나지 않냐, 달카야?
어, 스킨 완전 멋있는데?
야, 개간지나는데, 이거? 아, 이거 스킬 모션 한번 보고 싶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오! 오, 야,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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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오, 멋있다.
야, 이거 암흑의 별 듀오 개간지입니다, 지금까지, 현재. 원래 이 스킨이 바뀌면 좀 세지는 것 같기도 하다. 근데 이거, 이 범위가 뭔가 좀 긴 것 같아, 느낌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바루스도 넓은 것 같아.
어, 이 뭔가 이 스킨 때문에 굉장히 길어 보입니다. 자, 굉장히 좋은데? 자, 일단 그랩이 어떻게 바뀔지 궁금하네. 자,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뚜뚜루루, 뚜뚜루루. 아, 네, 상대는 지금 진과 벨코즈네요. 자, 이, 어, 이 범위 상당히 좋아요. 자, 일단 적당히 leash해주고 저희는 라인전으로 갑니다. 자, 암흑의 별 bottom 뒤에 상대 쫄 수밖에 없거든요, 이거. 새끼들. 아, 앞으로 나가자, 달카야. 쫄지 말어, 쫄지 말어. 우리 암흑의 별 듀오야. 쫄지 말어. 상대 지금 굉장히 쫄았죠, 지금. 이게 바로 스킨 파워. 돈지랄. 자, 평타한데. 어이, 좋아요. 타워 터트릴게, 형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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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냐? 보이냐, 이거? 오, 지금 영혼이, 오, 별로 떨어집니다.
오,
야, 개 좋은데? 어, 간지나. 잡겠다, 이거.
아니, 때릴 거면 빨리 때리지. 아, 이거 암흑의 별 왜 이래.
저만 진짜 안 죽네.
야, 야, 그랩, 그랩 배웠다, 그랩.
어,
그랩 임팩트 한번 봐야 되거든요, 이거. 그랩 모션이 어떨지. 뭐, 그거 뭐냐? 그, 뭐, 뭐 하는 거냐, 달카야? 자, 상대에게 와드 조공을 하는 다린 카직스. 야, 그랩 한번, 보, 야, 그랩 한번 볼게요, 일단. 이 아까 모션을 보셨으니까, 그랩 모션이. 오, 야, 개, 야, 개 멋있어. 봤냐, 방금?
오호, 완전 멋있어요.
야, 달카야 개간지나는데, 이거? 아, 야, 야, 달카야 이거 먹어야. 어쩔 수 없다. 니가 못 먹었기 때문에 이거 내가 챙긴다. 야, 상대 정글 올 것 같은데, 렉사이? 삼 렙 지금 안전하거든? 달카야? 우리 암흑의 별 끼고 죽지 말자. 쪽팔리게. 오, 야, 데미지 좀 센 것 같아. 어이, 좋아. 오, 저기 개인기 지금. 얇기 때문에. 좋아, 좋아. 잡았다. 나이스 다운. 아, 그렇지. 한 마리 더. 아, 까비. 오, 야, 이래, 야, 이것도 간지나.
오, 이거 뭐예요?
야, 이거 스킨 좀, 이건 좀 멋있다.
랜턴이에요?
근데 진짜 쓰레쉬 스킨 이거 좀 역대급이다. 야, 진짜 멋있네, 스킨이. 오, 오, 진짜 제 마음에 쏙 듭니다, 지금 이 스킨. 이거 이 스킨을 쓸 거면은 바로 챌린저 갈 것 같은데, 너도 그렇지 않냐, 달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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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카 어디 갔니, 달카야?
네?
어, 뭐하냐? 왜 형말 대답을 안 해주냐?
왜요? 형, 저 마이크가 잘 안 들려요, 형.
아, 그래? 아, 오케이. 알겠어. 괜찮아. 자, 가자.
네.
야, 근데 랜턴도 간지나? 이거 봐봐. 오, 멋있어.
오, 어, 진짜 멋있는데?
어, 갑니다. 이거 가서 또, 또 잡자, 가서. 그랩이랑 이 스킬도 이게 다 임팩트가 있네. 궁극기 임팩트도 이게 무슨 영혼 몇 개 먹으면은 뭐 바뀐다 그러던데. 그 거짓말인가? 제가 본 걸로는 뭐 영혼을 천 개 먹으면은 막 뭐 바뀐다 그랬는데. 오, 이 바루스도 간지납니다. 자, 가볼까? 오, 지금 별 하나 들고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좋아. 아니, 상대 지금 무서워서 나오지도 못하고 있어. 좋아, 스킨 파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이렇게 죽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달카야. 각 나왔다고, 각 나왔다고, 각 나왔다고, 달카야. 슬로우 걸고, 땡기고, 잡고. 달카 빨리 잡아라. 그렇지, 그렇지.
빵야.
나이스.
아야! 나이스. 야, 이, 이, 이도 좀 긴 거 같아, 느낌이. 오, 좋아. 집 갔다 온다, 형은. 형 시야석 사고 일단 다른 라인에 이 스킨 자랑하러 지금 미드랑 top도 가야 되거든요, 지금. 오, 귀한 모션? 귀한 모션 지리고 안으로 들어, 어우, 안으로 들어갔다가 나오네. 야, 스-, 진짜 여러분 라이엇에서 이번에 스킨은 굉장히 잘 만들었네요, 이거.
네?
야, 어? 아니, 스킨 잘 만들었다고.
예, 예, 형 스카이프 다시 걸게요.
어, 오케이.
제가.
잘 안 들리나 보네. 아, 이거 암흑의 별 세트로 나오면 진짜 재밌겠는데? 다섯 명 암흑의 별 해가지고 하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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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잠깐 들려? 잘 들려, 이제?
네네네네. 네네.
이 새끼 올라기니요? 파, 팡야, 팡야. 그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너 그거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깔끔하네. 그렇지, 그렇지. 야, 암흑의 별 지금 저 미드 자랑하고 오고, 지금 블라디미르 감사 나왔고요, 감사. 자, 이제 집 가가지고 여기서 이제 시야석 싸우면은 상대는 끝납니다. 이제 제가 이제 모든 맵을 돌아다니면서 이 암흑의 별로 다 찍어 누르고 다니겠어. 야, 야, 렉사이 미드다. 자, 가야.
네.
갈게. 가서 또 빨, 빠르게 해서 걸면 되겠어. 어, 스키, 멋있어. 어, 간지나. 어, 진짜 간지나. 아씨, 괜히 더블, 괜히 더블 한번 보려고 써가지고. 쿨 돌아서 이따 못 쓰겠네. 안돼, 미드. 위험해, 형이 갈게. 갈게. 내가 지금 내 영혼의 랜턴 던지러 갈게. 밑으로 와야지, 밑으로. 그부야, 가자. 그부야, 가자, 가자, 가자. 그부야. 야야야야야야야, 넌 왜 오냐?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좋습니다. 야, 라인 갈게.
네.
야, 궁극기 모션 아무도 한 번도 안 봤지?
네네.
오케이, 기다려. 궁극기 모션 한번 보여줘. 기다려봐. 나이스. 잠깐 가자! 뭐야? 쓴 거야, 방금?
네.
뭐야? 잠깐, 저, 쟤, 쟤, 쟤 잡아줘라. 쟤, 바로, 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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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까비. 야, 뭐야, 궁극기 모션이 안 보였어.
어, 그러니까 저도 잘 못 봤는데? 뭐지?
뭐였지? 아씨, 궁극기 모션을 못 봐서 좀 이따 쿨 돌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쓰, 바로 쓰죠, 궁극기. 어, 진짜 이가 긴 느낌이야.
어, 영호 먹어야죠, 이거. 영호는 뭔가 뭐 안 먹게 되는데 별이 떨어져 있으니까 자꾸 먹게 되네요. 어, 좋아. 아, 안으로 쏙 들어갑니다, 이제. 안으로 쓰레쉬 딱 들어가가지고 집에서 평 나오는 간지나는 쓰레쉬. 어, 어, 템을 요걸 팔고 이걸 사야겠다. 까자꾸나. 까자꾸나. top은, 어, top은 그래도 일 킬 땄네. 나서스는 이제 후반에 크면 무서우니까 일단 가서 top 한 번 더 따주죠. 따러 갑니다. 나서스한테도 구경 한번 시켜줘야 되거든요. 이거 일단 이거 갔다 오자. 이제 불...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보여주자. 너에게 힐을 뜨-, 그걸 주고 땡기고 궁극기. 오, 궁극기 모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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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둥 봤냐? 달카야? 또 안 들리니?
네, 형, 네, 형, 네, 형.
어, 야, 야, 조심, 조심, 조심. 야, 기둥 개멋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거 스킨 너무 멋있다, 진짜.
암흑의 별은 진짜 잘 나온 것 같아, 이 스킨이. 제가 웬만해서 스킨 딴 거 안 사겠는데, 아, 암흑의 별 멋있어요. 이쪽이니? 아, 씨, 까비. 아, 거는 거였는데. 뭐냐?
형, 궁온입니다.
피해주고, 피해주고, 팡아, 빵이야. 아이고. 이속이 빨라지네. 야, 궁원, 오케이. 내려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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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갈게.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바루스 궁 다시 한번 보시죠. 야, 제대로 한번 보여줘라, 바루스.
오케이. 좀 길게 쓸게요.
어, 오케이, 오케이. 가라. 그부 넌 다 들켰다. 야, 궁 거리 나오면 바로 쏴봐, 한번 보게. 야, 쏘기 전에 말하고 쏴.
오케이, 오케이.
평!
쏩니다, 쏩니다.
야, 쏴봐, 쏴봐, 쏴봐! 오케이! 잡아, 일단, 빨리 잡아, 일단. 나이스. 야, 근데 궁 모션이 좀 얇다, 뭔가. 좀 얇아서 잘 안 보이네, 이게 눈에.
그니까요.
어. 맞추긴 좋겠구만, 이게. 이게 Q 스킬인지 궁인지 좀 분간이 안 가가지고. 이게 스킨 나오면 또 사람들 가, 그, 당황하거든요. 어, 야, 야, 야. 나이스, 나이스! 어이, 좋아. 좋아, 좋아. 자, 암흑의 별 지금 bottom 듀오 지금 게임을 하드 캐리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천삼백오십, 오케이. 또 나오겠다. 이제 집 갔다가 승천 부적 신고, 요거 사고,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모든 라인을 터트리는 승천의 부적 쓰레쉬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요 다음 템은 무조건 여러분 가디언 엔젤 가주셔야 됩니다. 수호천사. 야, 빨리 너도 수호천사 가.
뭐, 수호천사요?
어, 그 다음 템 코어로 올려, 알겠지?
네네네네.
오케이. 자, <laughs> 이제 그러면 수호천사 가면 절대 안 죽거든요. no death로 게임 이기는 거 그대로 보여주, 뭐, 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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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같이, 같이 가. 같이 가. 달려!
아, 까비. 그냥 Q 한번 걸걸. 근데 어차피 점멸 있어가지고 안 맞았겠다. 이거 다이브 해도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어. 와, 느낌이 쎄하다. 와, 씨, 큰일 날 뻔했다. 리얼 큰일 날 뻔했다. 야, 기회다. 빨리, 빨리 와라. 빨리 와라. 이거 백 퍼센트 진이 온다고 여기다가. 아니, 넌 가라. 넌 가라고. 아잉! 이게 안 맞아? 어, 나 오케이. 어시는 먹었다 이제 나름. 나이스. 어, 너 죽어라. 잘가. 그부야 미안하다. 오, 나이스. 역시 살려주게. 야, 뒤에 벨코, 벨코, 벨코 주고, 벨코, 벨코 주고. 안돼, 나 죽기 싫어. 나이스. 야, 이즈 궁이 날라오진 않겠지. 이즈 궁이 설마 날라오진 않겠지. 이즈 궁이 어디서? 오케이. 형 대기할게. 오케이. 라인 밀고, 오케이. 여기 집 가자. 좋아. 야, 달카야 잠수 탄 척, 잠수 탄 척. 달카야 잠수 탄 척, 잠수 탄 척. 기안 타다, 기안 타봐, 기안 타봐, 기안 타봐. 기안 타면서 잠수 탄 척. 그냥 맞으면 때리면은 그냥 맞고 있어, 가만히. 알겠지? 이거 백 퍼센트 각 나왔다. 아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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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안 풀어, 기안 풀어. 어, 야, 이, 잠수 탄, 아, 아니다. 야, 야, 미니언 때문에 안 되겠다. 빼라, 달카야! 진공이다! 가자, 달카야! 달카야! 좀 죽겠거든? 달카야, 달카야, 랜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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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선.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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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야, 야, 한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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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이스, 그거 왔다, 그거 왔다. 이 새끼들이 어디서, 아, 내 진공 때문에 당황했네. 잠깐만, 영혼 주워야 되거든, 지금. 하나, 둘, 세 개 좋고.
영혼 왜 이렇게 작아요? 귀엽네.
몰라, 근데 영혼 너무 귀여워. 저 죽고 싶어, 그냥. 영혼은 그냥 안 죽고 싶은데 저거 별은 너무 죽고 싶다. 오케이. 아, 이거 잡고 싶은데. 일단 돈이 팔백 원이 안 나오니까 일단 요거부터 삽니다. 야, 야, 그부야 죽지 말아라. 그부야, 저 잡아라. 그부야 뭐하냐? 그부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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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좀 피하면서 때리면서 가. 이씨. 야, 이렇게 때렸으면 잡았겠다, 이씨. 거기 블라디 지금 잠복근무, 잠복근무. 블라디 잠복근무. 블라디 잠복근무. 블라디 사 대 일 가능해, 너는. 라디야, 너 가능하다.
랜턴인지 모르나봐.
제발, 나 도망가고 싶어요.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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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친구들. 아, 미안해. 아, 씨, 까비. 으아, 야, 진공 없지?
없어, 없어.
오케이.
<laughs>
나이스.
아이, 좋아요. 야, 우리는 무조건 이거 no death로 이겨야 된다, 달카야. 자, 암흑의 명주를 쓸 정도면은 no death로 게임 끝내야 되거든, 사실.
네, 형님.
가자. 가자, 달카야. 가인 올리고 있냐? 그렇지. 세상 좋기 좋아.
네, 하고 있어.
지금 형은 지금 운전자 망토 올려놨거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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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얘들아. 얘들아? 이즈가, 아, 이즈가 에이피구나. 무슨 쓸데없이 큰 지팡이에다가 에테르 환영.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거까지 갔네? 어, 와드였네. 체크하고 빠져야겠다. 일단 뭐 다른 라인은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우리가 개털 수 있으니까. 아, 지금 오네. 진 오면은 바로 나간다. 살짝 달카야 뒤로 빠져봐봐. 딱 뒤로 빠지면 진이 이제 씨에스 먹으러 온다고. 그때 달려, 달카야! 갔다 와. 각 나왔어, 각 나왔어. 딱 걸고 여기서 빵야. 어, 뭐야, 나 왜 이렇게 세니?
성
야, 이거 삼 타에다가 천둥군주까지 터지니까 데미지 굉장히 세네요. 지금 영혼도 잘 좋아가지고 지금 에이피도 이십삼이거든요? 아이, 좋아. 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달카야. 달카, 근데 너 왜 나보다 킬이 작냐?
그러니까.
달카야, 니 왜 삼 킬이냐, 달카야?
형 왜 이렇게 세요?
형 왜 팔 킬이냐, 근데. 뭐야, 이 새, 이 새끼. 여기 이즈리얼 있다.
오케이.
체크, 체크. 우리 그냥 bottom 이 차에서 죽치고 앉아있자, 계속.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너 따라다니지 마. 이 새끼 따라다녀. 그냥 너. 삼 대이 충분히 사 대이도 이길 것 같아서 그냥 싸워도 되겠다.
랜덤, 랜덤.
잡고, 일단 이거 잡고. 야, 일단, 야, 무빙, 화려한 무빙 보여주자, 달카야. 달카 맞아줄게. 그렇지. 이게 바로 일심동체 아니니, 달카야.
오케이.
그렇지, 깔끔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체크하고. 그렇지, 그렇지, 좋아. 지금까지 상황 좋아. 각 나왔다! 아이고, 아이고, 야, 야, 야. 야, 뒤에 나섰어. 야, 좆됐거든. 뒤로 빼봐.
오, 죽으면 안 돼.
빨리 와. 야, 왜 글로 갔냐? 잠깐만, 그 이러면 나, 내가 죽잖아.
어, 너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내가 죽는데?
형?
야, 오지 마봐. 야, 미안한데 진짜 오지 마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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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나 무섭거든.
형, 저 망했어요.
야, 야, 나 좆대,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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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no death 안 될 것 같거든. 달카야?
형, 저서 망했다고요.
달카야, 달카야, 나 no death 안 될 것 같거든, 지금. 달카야? 달카야, 지금 나 형이 빠르게 도망가고 있긴 한데. 달카야, 제발. 오케이, 나이스. 난 살았다. 야, 달카, 아, 달카야.
아, 왜 죽어?
어디?
아니, 그거 아니잖아, 달카야. 지금 no death로 우리가 하드 캐리 하기로 했잖아.
일 데스.
아, 답답하네. 아, 형 가엔 나오는데, 지금.
저도 가인 나왔습니다.
오케이. 아니, 아, 그, 아, 우리의 그 커뮤니케이션 미스였다.
아, 그니까요.
그, 점멸 저걸로 살았으면은 우리 둘 다 살았을 텐데. 아니, 나, 너도 살았을 텐데. 까비, 까비. 오, 잠깐만. 파, 포탑 파괴? 그러면 가엔이 나오겠네. 기다렸다가. 야, 가엔 사서 같이 나가자. 출격하자. 기다려라, 기다려라, 기다려라. 실타래 기다려라. 같이 실타래 결, 결치게. 가자, 실타래. 실타래 암흑의 별 듀오 가자. 좋습니다. 원딜이 투코어로 가엔을 올리는 이런 기괴한 광경을 한번 보고 계십니다. 미드 갑니다, 일단. 아나나나나. 이 새끼 아까부터 너, 너무나 했어. 우리 잡으려고. 하자. 나 무빙. 너 이제 도죽이 없잖아. 너 도죽이, 너 쓰레, 너, 너 뭔데? 야, 궁극, 궁극기 가리켜야지. 아, 달카야.
궁 없어요, 궁 없어. 궁 삼, 이죠.
아, 궁이 없네? 오케이. 아, 센스 없는 줄 알았다, 달카야.
<laughs> 아, 궁 쿨이에요.
가자.
뭐예요?
아야, 아야, 아야. 우리 가엔이야. 야, 왜 이렇게 세냐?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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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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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씨. 야. 어, 뭐야. 이게 어디선가 나서스가 뒤에서 또 걸어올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이거 먹어야 돼. 이거, 이거 먹어야, 제발. 오케이. 오, 나이스. 두 개 다 먹었다. 좋아, 좋아. 이거는 나서스를 안 걸고 저기를 거는 척 하면서 나서스를 거는 거죠. 뒤에서 땅. 그리고 나서스를 빨리 녹여. 빨리 녹여. 빠르게 녹여. 빠르게 녹이란 말이야. 얘 빨리 녹여. 녹여, 녹여, 녹여. 예, 별컷, 별컷, 별컷. 좋아, 가인디오 좋아. 가인디오 좋아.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아, 아, 잠깐.
제발, 너에게 닿기를. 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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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형, 형, 죽어, 형, 죽어, 형, 죽어, 형, 죽어.
에, 야, 괜찮아. 나 가인이야. 나 가인이야. 나 가인이야. 잠깐만, 야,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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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떡하냐? 야, 나 어떡하냐? 야, 나 어떡하, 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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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아, 까비.
상호 잡았다. <laughs>
야, 이 새끼 지만 살겠다고 치사하게 도망가냐, 달카야? 아, 이거 타워가 한 대 피었는데, 아, 타워를 아무도 안 깨가지고 아깝네. 나이스 잡아주고. 그렇지. 달카야, 형이 또 너랑 일, 지금 뭐냐, 일 데스를 맞추려고 한 거 아니니.
맞춰졌네.
그래, 그래. 일 데스끼리 이제 시작하자. 너가, 여러분, 솔직히 서포터가 영, 영 데스, 원딜이 일 데스인데 서포터 영 데스 하면 안 되거든요. 또 맞춰놔야 되거든요. 이 상황에서, 그리고 정당한 영광까지 가서 이속을 극한으로 올려줍니다. 가자, 달카야. 가자꾸나, 달카야. 암흑의 별 가자꾸나, 달카야. 달려가자, 달려가자. 야, 블루, 블루 먹으래, 블루 먹으래. 야, 우리 먹자, 우리 먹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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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무조건 우리가 먹어야 돼.
오케이, 좋아. 좋아, 우리 거, 우리 거. 이제 우리가 캐리하고 있으니까 분명히, 아, 이 새끼 양아치 새끼 안 주네. 야, 가자.
아.
뭐야, 아, 이렇게 끝나네. 자, 이렇게 여러분 블루 뺏기면서 멘탈이 나가면서 암흑의 별 바텀 쓰레쉬랑 바루스 듀오 여러분들 해보세요.
놀러 갈게.
정말 재밌네요. 스킨이 너무 멋있어. 자, 깔끔하게 마지막 그 딜량까지. 오케이, 상자 달성하고요. 딜량 보시면 바루스 일 등, 내가 삼 등, 그래도 삼 등 게이득입니다. 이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